제 친구의 아는 분이 정육점을 하는데 이번에 광고를 이제 뭐 하신대요, 정육점.
예. 예. 아, 광고를 의뢰를 하고 싶다.
불비 선배들한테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 정육점 하시는 분이 더블비한테 광고를 의뢰를 하고 싶다.
네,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연락도 안 받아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딘가에 촬영 중인가 보지 뭐. 아니 근데 그 광고를 굳이 더블비한테 할 필요가 있나?
네. 약간 좀 팬이기도 하고 저랑 이제 자주 나오니까 그냥 불비 선배들한테 그냥 부탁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분이 좀 뭔가 이 바닥을 잘 모르시네. 이 더블비가 광고 단가 알지? 내가 알기로는 걔네 한 1조인가?
무슨 1조를 받아.
아, 진짜야.
지금 삼성이 그렇게 못 버는데.
그 소상공인이실 거 아니야. 작은 그 소상공인인데 1조 정도.
그렇겠죠?
그래, 지인이라고 50% 할인한다 치자. 5천만 원을 주고.
5천억이에요. 불비 선배랑
그런데 아주 싼 가격으로 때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유튜버가 있다는 거지, 내 주변에.
누군데요? 됐어요. 그분 선배님 알지도 못할 거예요.
아, 그분이 핸드폰 유튜브 안 깔려있구나. 소상공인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대인데 돈 비싼 돈을 주고 더블비한테 맡기는 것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나한테 맡기자 이거야. 대신 그분들이 더블비를 원하는 거잖아.
그렇죠?
내가 더블비 데려갈게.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요즘 조회수가 무섭다. 거의 이거는 떠오르는 신예급이다. 중고 신인의 팩이다.
도진문학.
또 싸게 좋은 효과를 내주겠다. 이게 소상공인 마인드거든. 싸게 나한테 달라 그래. 그럼 내가 더블비 데려가서 더블비랑 같이 찍겠다 그래. 오케이?
그래요.
야, 그 장소가 어디야?
파주인가 그럴걸요?
파주? 내가 더블비 내일 아침에 그냥 태우고 갈게. 그 더블비 그냥 억지로 광고 시킬게. 그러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분한테 얘기해 주시고. 자, 그러면 슬슬 또 광고 준비해야겠네.
고기 먹는다.
니네들한테 고기를 쏘는 날이야. 야, 고기 쏘는 날이야.
고기 탈모고기래요.
돼지고기래요.
네 거기는 작대요.
어떻게 알았지? 가보자. 이쪽인가? 주소 뭐라고 했지? 내가 아까 넌 주소 보냈잖아.
파주시 목동동 939-4.
뭐라고?
파주시 목동동 939-4 1등 청년축산.
어. 이 길 어디 있는 거야?
그럼 1등으로 맛있다는 거야?
이쪽인가?
형님 저거 아니에요? 저 청년축산?
어, 저기네. 오!
잠깐만.
야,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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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못 참지.
여기 있잖아요, 형님.
맞아, 맞아.
그게 좋아.
빨리 사주세요.
형님
빨리 사줘요.
오케이. 아, 사줘야지. 한번.
징징이양 최고! 꽃등심 사줘. 나 꽃등심.
야, 꽃등심이 6,983원? 와, 미쳤다.
야, 잠깐만. 화요일 목요일 소 잡는 날이네. 그럼 오늘 화요일이잖아.
와. 그치?
그러면 오늘 소 한 마리 다 사갑시다.
요.
뭐라 써 있는 거야?
오늘의 폭탄 세일. 폭탄을 파네 여기. 철철철철.
이거 사태가 심각한데? 형님, 그럼 나 꽃등심이랑 육회 사시미.
뭘 정해 안에 가서 그냥 막 고르는 거지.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분들 에너지 좋으시네. 이야,
한돈 형님 육질 미쳤는데 진짜 다 골라도 돼?
미쳤다.
아, 진짜로?
와.
형님 나 얘 살치살.
저 소고기 좀 해주면 안 돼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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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돼? 살 나.
와, 야, 이거 녹으면 솜사탕이다.
야, 잠깐만. 망준아, 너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소고기 먹으면 단백질 완전 효과 아니야?
예.
이게 헷갈린 거예요, 형님?
형님 저 대회 선수 출신이잖아요.
뭐야, 갑자기 둘 다 옷을 왜 벗어? 아, 근데 이 긴팔 입어서 근육이 안 보이는데? 이야, 야, 내.
아예 없잖아.
뚫고 나오지, 뚫고 나오잖아.
아예 없잖아, 형님. 이게 그냥 고기를 먹으면 쳐.
와.
바로 프레임 싸움이야.
야, 잠깐만.
좋잖아.
고기를 한번 들고 딱 이렇게 자세 취해봐. 응?
나오죠, 형님.
아, 명준이 좋고.
형님.
아, 좋고. 야, 한번 웃어볼까? 아, 아까 이벤트 날짜가 언제라고 하셨죠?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예요?
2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
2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르는 건 상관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냉동적으로 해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갑자기 어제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집안일이 생겨서 잠깐 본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네. 가세요.
형, 이거 왜 얘기했지?
아, 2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 가야 될 것 같아.
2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야? 갔다 오세요, 뭐.
뭐 관심도 없는 거야?
그냥 고기나 사주고 가세요.
제가 이제 계산할 테니까 나가 계시고.
형님.
징징 형, 제가
형님 잘생겼다니까, 이럴 때 보면.
카리스마 있고 사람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고기 사갈게.
에?
네.
에? 저희가 뭐 약속대로 촬영 다 끝났고 이제 여기서 편집이 들어갈 거예요.
네.
제가 아닌 더블비 홍보하는 식으로 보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와서 사먹겠습니다.
뇌물이라도 좀 드릴까요?
아, 파채요?
<laughs>
이거 말고 그냥 돈으로 주시면 안 될까요?
입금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편집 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봤잖아, 그 입간판.
고기.
오늘 소 잡는 날이래. 그래서 그 더 좋은 고기를 보내준다는 거야.
썬네 도징징이.
그래 그래.
근데 나 지금 배고픈데.
<laughs> 그럼 뭐라도 잠깐 먹자.
그러니까.
내가 잠깐 쏠게.
아, 나 고기 먹으러 왔.
아니 많이 먹지 말고 이따 고기 먹어야 되니까 바로 소 잡은 거 먹어야 되니까.
뭘 먹어요? 나 주전부리 느낌으로.
아, 간단하게만 먹자.
형님. 네.
비싼 거 좀 사주지. 야, 주전부리니까 뭐 어차피 이따가 소고기를 먹을 거잖아.
그래. 야, 근데 야, 맛있게 좀 먹어봐. 그래도 내가 사준 건데 좀 더 먹방하는 것처럼 해봐.
맛있는데?
좋아.
우와.
와, 우와, 좋다, 좋아. 야, 오늘 저녁 소고기 파티다.
예!
나 도진선이 후배들에게 밥을 안 사주는 사람이라고? 야, 너도 사줄 수 있어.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
고기를 한 번도 안 먹어본 이 사람들에게 고기를 사줄 영웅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저 도징징입니다. 이 거지 같은 후배들에게 밥과 고기를 사줄 바로 여러분들의 빛과 소금, 저 도징징의 이 바닥의 영웅입니다. 굉장한 미식가로 소문난 저 도진선의 혓바닥은 과연 어떤 정육점을 선택했을까요?
나도 궁금해요.
바로 1등 청년축산입니다.
이 덤앤더머가 가고 있는 정육점은 어디일까요?
1등 청년 축산.
뭐라고요?
1등 청년 축산?
1등 청년축산의 고기를 보아라. 가을날 빨갛게 잘 여문 홍옥 같은 탐스러운 저 마블링을 보아라. 도징징 그의 혓바닥은 고든 램지, 백종원, 정창호, 아니 최고 셰프들보다 더 도를 넘는 더 까다로운 미각을 가진 도징징. 그런 까다로운 도징징 덕분에 고기를 처음 먹는 덤앤더머의 반응은 어떨까요?
와, 녹는다. 1등 청년 축산.
우와. 우와. 요즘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성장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근손실로 고민인 이 탈모. 이 탈모의 가장 좋은 해결 방안은 무엇일까요? 야 민규야, 어떻게 해서 근육이 그렇게 생겼냐?
1등 청년 축산을 먹어서 그래.
고기를 보기만 해도 눈이 뒤집히고 거친 숨소리를 내뱉으며 동족상잔의 현장을 봐서인지 눈가에 돼지똥 같은 눈물을 흘리는 그 남자. 그 남자는 이 고기를 보면서 과연 뭐라고 외쳤을까?
1등 청년 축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1등 청년 축산에 이벤트 기간이 있다고 합니다. 민규야, 명준아, 이벤트 기간은 과연 언제라고?
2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야?
항상 저렴하게 판매하는
1등 청년 축산으로 놀러오세요.
파주시 목동동 939-4 1등 청년 축산. 아니 뭐야 이거
왜 우리가 홍보를 하고 있어?
예?
뭐야 이게?
아니 왜 우리가 이 가게를 왜 홍보하고 있어?
니들이 홍보하던데? 예? 아까 니들이 가서 막 니들이 알아서 말하고 하던데 알아서?
무슨 아까 형이 고기 사준다 간 거잖아.
고기는 왜 안 와요?
뭐 알아서 뭐.
아니 고기 언제 와요?
왜 내가 이거를 이러고 있는 거냐고.
아 심지어 편집도 겁나 허접해.
형님.
아니 이게 뭐예요?
여러분 덕분에 네, 광고를 하나 찍게 됐는데.
무슨 광고인데요?
그 오늘 간 데가 어디예요?
고깃집.
거기서 뭐 이렇게 광고를 하나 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니 내가 광고를 왜 하냐고. 근데 형이 광고를 받아.
아니 난 아니 광고할 생각인데 니들이 알아서 하길래.
고기는 언제 오냐고요?
왜 이러고 있어 내가?
그거는 뭐 저희 편집자랑 알아서 얘기하시고.
아니 그게 아니라 고기는 왜 안 오냐고요?
아니 새끼 고기 얘기 아까부터 계속 고기 얘기만 하네.
아니 형님, 아니 내가 광고비를 안 받았잖아 지금.
저는 뭐 이거 보여드리려고 왔으니까 오늘 뭐 열심히 하시고.
아니 이러면 이게 애매하잖아 형님.
아니, 이게 뭐예요?
예? 뭐가요?
아니, 광고를 왜 내가 해?
형이 받았는데 근데 광고를 왜 우리가 하냐고.
제 머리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인생 선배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다 좋은데 고기 언제 와요? 내가 고기를 왜 안 주지?
미친놈이네, 이거.
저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메리카노 이제 시켜놓고 간다고요?
그거 뭐 가지세요? 오늘 광고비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거 하나 가요?
저 갈게요.
아니 형님 광고비 내놔요. 제가 광고했잖아요.
멍청한 놈들.
아라사사야리비다비빙 따바리 딴딘 란덴 단도 와바비 따따바리.